안녕하세요. 눈이 뜨이는 시간 뜨인돌입니다. 네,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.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나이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우리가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찌는 살, 나이살이라고 하잖아요. 보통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 나는 예전이랑 똑같은 양을 먹었는데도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살이 찐 거야 라고 이제 그렇게 <laughs> 얘기를 하는데, 정말 기초 대사량 때문에, 기초 대사량이 떨어져서 살이 찐 걸까요? 제가 찾아보니까 최근 국제저명학술지 사이언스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서는 20세에서 60세까지는 기초 대사량 속도가 놀라울 만큼 안정적이었대요. 그러니까 속도가 비슷했다는 거죠. 기초 대사량 속도가. 그동안에는 기초 대사량 속도가 점점 떨어지기 때문에 살이 찔 수밖에 없었다라는 그런 통념이 있었다면 이게 완전 잘못됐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60세 이후부터는 실제로 기초대사량이 좀 감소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중년 비만의 이유는 대사 저하 때문이 아니라 생활 리듬의 붕괴, 식습관의 불규칙, 수면 부족, 스트레스가 과도했거나 운동이 부족했거나 그런 등등의 이유였다고 합니다.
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네, 이제는 핑계댈 수가 없겠죠. 나이 들었다고 나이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충분히 뺄 수 있다, 바꿀 수 있다, 그렇게 희망을 가지고 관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건강합시다. 뜨인돌이었습니다.